오늘의 게임은 엘든링 밤의 통치자, 흔히들 줄여서 엘밤통이라고 불리고 있죠. 플레이는 5일차까지 진행됐고요. 캐릭터는 레이디로 공망 3인 큐로 마지막 밤의 왕까지 클리어했고요. 총 플레이 타임은 약 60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엘밤통을 하면서 계속 느꼈던 것은 이 게임 생각보다 호불호가 꽤 많이 갈리는 분위기더라고요. 별로다 같은 유저 리뷰도 심심찮게 보이고요. 실제 플레이한 유저들 그리고 간간히 들려오는 스트리머들 사이에서도 반응이 꽤 갈렸습니다. 왜 이런 반응이 나올까요? 멀티플레이 시스템, 로그라이트 요소 등 여러 가지가 섞여 있어서 기대한 것과 다른 느낌이 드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럴만도 한 게 엘밤통은 기존 프롬소프트 게임들과는 꽤 다른 방향을 택했거든요. 제일 먼저 멀티플레이 중심, 이 점이 가장 큰 차이점이고, 두 번째로 로그라이트 등의 다른 장르적 요소를 많이 차용했다는 겁니다. 물론 취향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게임에 대한 평가는 천차만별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단순히 좋다 나쁘기보다는 도대체 왜 이렇게 호불호가 갈릴까 하고 좀 들여다보니까 개발사가 보는 시각과 유저들이 보는 시각에 있어 차이가 있다고 느낄 만한 부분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리뷰에선 이 호불호의 이유, 특히 개발자와 유저 사이의 시각 차이에 한번 집중해 보려 합니다. FromSoftware는 엘밤통을 통해 기존의 open world soulslike에서 벗어나 3인 협동 로그라이크 액션 RPG라는 새로운 장르를 시도했습니다. 그런데 유저들은 비록 엘든링의 spin-off지만 본편과 같은 광활한 오픈 월드 탐험과 깊이 있는 소울라이크 경험을 기대했습니다. 엘든링이라는 이름이 주는 무게가 있었으니까요. 프롬은 다크소울, 블러드본, 세키로 등을 통해 깊이 있는 세계관, 고난이도의 전투, 그리고 광활한 세계를 탐험하며 서사를 알아가는 방식으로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유저들은 엘든링이라는 IP뿐만 아니라 FromSoftware 게임이라는 점에서도 이러한 고유한 기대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엘밤통은 핵심 콘텐츠가 반복 플레이 중심의 로그라이크이며 3인 협동에 중점을 두면서 기존의 전통적인 경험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길을 택했고, 이로 인해 유저들의 기대와 현실의 차이는 더 뚜렷해졌습니다. 결국 개발자의 실험적 기획과 유저의 전통적 기회가 엇갈렸고요. 이는 게임의 정체성과 반응 모두를 흔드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유저가 예상한 탐험 중심의 소울라이크와 개발사가 의도한 반복과 숙련의 로그라이크는 길이 달랐기에 처음부터 엇갈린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작부터 엘밤통을 통해 기대하는 바가 달랐던 겁니다.
출시에 앞서 진행된 인터뷰에서 개발사는 엘밤통은 본편이 없이도 충분히 플레이 가능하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본편 지식이 플레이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본편의 세계관, 적 패턴, 아이템의 이해 등등이 말이죠. 엘든링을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는 게임의 맥락을 이해하거나 효율적인 플레이를 하는데 제약이 많아 온전히 새로운 유저에게는 이것이 진입장벽으로 작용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저는 리그 오브 레전드를 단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유저인데요. 그리고 2019년 롤 개발사에서 출시한 전략적 팀 전투 TFT를 플레이할 때 롤 세계관이나 캐릭터에 대한 배경 지식 없이 시작했기에 남들보다 게임을 이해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TFT는 롤을 몰라도 할 수 있다고 하지만 롤에 대한 이해가 있는 유저와는 시작부터가 다른 것처럼 엘밤통 역시 엘든링 세계관에 대한 이해가 플레이 경험에 큰 영향을 미치는 거죠. 더 나아가 협동 플레이 시 본편 지식의 유무는 팀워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는데요. 본편을 플레이해보지 않은 유저와 팀을 이룰 경우 익숙한 적의 패턴이나 특정 아이템의 효과, 효율적인 빌드 등을 모르는 팀원 때문에 불필요한 죽음이나 시간 낭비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는 협동의 즐거움보다는 답답함이나 비효율성을 유발하며 본편 없이도 즐길 수 있다는 정보가 협동 게임의 핵심적인 측면에서 오해를 불러일으킨 사례가 됩니다. 여기에 프롬소프트 특유의 불친절함도 한몫했는데요. 중요한 아이템이나 시스템 설명이 부족하고 기존 유저들도 한눈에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을 신규 유저가 이해하기에는 더 어려웠을 겁니다. 결국 본편 없이도 즐길 수 있다는 설명이 협동게임의 중요한 포인트를 잘 전달하지 못한 셈이죠. 이 게임의 실제 플레이 경험은 유저의 기대와 크게 달랐으며 특히 특정 시스템들이 유저의 피로감을 가중시켰는데요. 그리고 대표적인 예가 자기장 시스템입니다. 플레이어는 자기장이 언제 어디에 생성될지 미리 알 수 없었고 자기장이 줄어들기 시작해야만 그 위치를 파악할 수 있기에 미리 동선을 계획하거나 안전한 지역으로 이동할 전략을 세우기 어려웠습니다. 유저는 언제 터질지 모르는 자기장을 신경 쓰느라 계속 긴장 상태에 놓여야 했고 예측할 수 없는 피해는 결국 스트레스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협동 플레이가 핵심임에도 소통 시스템의 부재는 경험의 질을 떨어뜨렸는데요. 개발사는 짧은 세션에 집중하기 위해 메시지 시스템 등을 의도적으로 제외했다고는 밝혔지만 오히려 이런 상황에서 빠른 정보 공유와 이를 기반으로 한 판단, 팀원들끼리의 긴밀한 의사소통이 더욱 중요합니다. 하지만 핀을 반복적으로 찍어주는 행위를 제외하고는 소통할 방법이 거의 없어 협동의 재미를 온전히 느끼기 어려웠고 답답함이나 불편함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협동의 재미를 기대한 유저들에게 돌아온 건 결국 단절된 체험과 같은 실망감뿐이었죠.
마지막으로 엘밤통은 로그라이트 장르를 표방했지만 핵심 요소인 랜덤성과 맵마다 다른 경험을 제공하는데 실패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게임의 맵은 림벨드 하나만 존재하며 정해진 내화선에서 지변 시스템을 통해 오브젝트나 적의 배치가 일부 변경되는 수준에 그칩니다. 이는 매번 새로운 던전을 탐험하는 로그라이크의 본질적인 재미를 떨어뜨리고 유저들은 비슷한 플레이를 반복하게 되며 결국 루트는 정형화되기 마련입니다. 따라서 제한적인 맵 다양성은 반복 플레이 시 유저들에게 탐험의 재미보다는 이동 자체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더 커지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분명 지금까지 이야기한 점들만 봐도 엘밤통이 호불호가 갈릴 만한 게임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개발사와 유저의 기대가 달랐고 새로운 시도를 했지만 많은 유저는 기존 엘든링의 깊이를 원했죠. 정보 전달도 부족해 신규 유저들이 혼란을 겪었고 프롬소프트 특유의 불친절함이 그런 어려움을 더 키웠습니다. 마지막으로 협동 플레이는 기대만큼 부드럽지 않아 답답함과 소통 문제 때문에 재미가 줄어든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런 이유들 때문에 출시 초반에 복합적이라는 평가가 나온 게 이해가 갑니다. 솔직히 이런 논리라면 엘밤통을 프롬의 실패작이라고 해도 이상하지 않을 텐데요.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이 게임에 대한 평가가 좋아지고 있다는 건데요. 왜 그럴까요?